안녕하십니까. 선인자동차 포드링컨 강서전시장 근무하고 있는 전호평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브롱코 차량 소개하는 영상 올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포드 브랜드에서 좀 가장 좀 핫하고 예쁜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코닉한 디자인이라고 많이 말씀드리긴 하는데요. 어, 어떻게 자동차 디자인이 이렇게 예쁘고 귀여울 수가 있는지 그런 차량인데, 막상 또 주행해 보시면 굉장히 또 터프한 차량이라고 느끼실 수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저희 이십이 년도에 국내에 출시됐던 차량인데 뭐 다양한 뭐 좀 여러 가지 좀 이벤트가 좀 있었긴 했지만 어쨌든 고객님께서 많이 찾아주시고 현재는 이십오 년식 이 점 삼 이코부스트 엔진 적용돼서 현재 지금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도 지금 재고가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십오 년식이 판매가 이루어진 게 아마 올 오월, 유월 요 정도부터 판매 이루어졌는데, 지금 추석이 지난 시월에 보면은 재고가 지금 보고 계시는 블랙 색상 요 모델만 현재 재고가 한 극소량 한 이십 대 미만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모델 재고 빠지면은 이제 이십육 년식 모델 구매하셔야 되는데, 뭐 풍문이지만 뭐 앞에 숫자가 하나, 어, 바뀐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앞자리가 뭐 팔로 바뀐다는 얘기가 있어서 지금 보시는 차량 칠천삼백십만 원에 현재 지금 판매가 책정되어 있는데, 어, 내년에는 이제 팔천만 원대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그런 수-, 안 좋은 아주 슬픈, 어, 소문이, 예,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남아있는 이십오 년식 모델 얼마 남아있지도 않아요. 예, 요 모델로, 검정색 모델로 빠르게 구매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핸드폰 영상 켜고 고객님께 지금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십오 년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십사 년식에 처음으로 이 점 삼 모델이, 어, 적용돼서 나왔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았어요. 연비도 훨씬 더 좋고 차량이 조금, 음, 가벼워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운행하시는데, 어, 좀 연비라든지 비-, 유류비라든지 그리고 자동차 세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이점이 있었다라는 고객님들 말씀이 많으셨고요. 대체로 만족도가 좋으셨습니다. 그래서, 어, 브롱코 많이 판매가 되기도 했고요. 어, 뭐 이십오 년식 바뀌면서 크-, 크게 뭐 달라진 건 없는데 뭐 소소하게 외관에 뭐 사이드 스텝 디자인이 좀 달라진 부분하고, 그리고 이제 실내 보시면은 과거에는 아무래도 이제 좀 오프로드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뭐 외형 디자인과 더불어서 실내 구성이었는데 좀 뭔가 투박한 그런 느낌이었다고 하면은, 이제는 보시면은 계기판부터가 예, 일반 저희가 이용하시는 차량과 동일하게 풀 컬러 엘시디, 예, 계기판 적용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아날로그 계기판, 어, 엘시디 계기판 이렇게 같이 적용되어 있었는데, 이게 풀 컬러 엘시디 적용되어 있으니까 확실히 조금 더 이제 도심형 에스유브이라는 느낌이 더 들고요. 보시면 이런 뭐 물리 버튼 부분은 다 뭐 조작이 가능하게끔 다 되어 있고요. 또한 around view 역시도 이렇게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어, 차량 주변을 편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도 이제 뭐 색감이 약간 네, 보시면은 과거에 있던 색감하고 조금 달라지긴 했어요. 근데 대신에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 많이 뭐 디자인 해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좀 더 고급스러워지고, 예, 조금 더 세련돼진 그런 디자인 적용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이용하셔가지고, 예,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이용하실 수 있는 또 그런 장점이 있다는 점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보시면 이제 제가 이 열도 같이 보여드릴 건데요. 이 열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이제 송풍구가 없었어요. 그래서 좀 간혹 덥다라고 말씀하시는 고객님들 계셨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 열에도 이렇게 송풍구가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고객님께서 네, 혹시 확실히 이십오 년식을 조금 더 선호하시기도 하고요. 네, 패밀리카로서 충분히 이, 이용하실 수 있게끔 됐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열 공간도 이렇게 넉넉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어, 확실히 이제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이제 이용하실 수 있고, 또한 쉬실 때는 또 취미생활을 즐길 수 있는, 또한 오프로드도 같이 겸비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네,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어, 다양한 짐 넉넉하게 실으실 수 있고요. 뭐 캠핑 차박 이용하실 때 굉장히 용이하다는 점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차량 뭐 아시겠지만 경쟁 모델이 있죠. 네, 같은 이제 미국 생산 차량이긴 한데 랭글러보다는 확실히 차가 더 크고 또한 승차감도 훨씬 더 좋다고, 네, 실제로 랭글러를 시승해 보신 또 현재 이용하고 계신 고객님께서 말씀을 주세요. 와서 보시면 차가 조금 더 넓고, 어, 공간도 훨씬 더 크고 그리고 승차감도 부드럽고 좋다라고 많이 말씀해 주시고요. 조금 더 편하게 탈 수 있는 차, 네, 랭글러는 꼭 어디를 내가 산을 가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저희 브롱코 같은 경우는 일상 도심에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저희가 보시면 이렇게 익스플로러도 고객님들 많이 찾아주고 계세요. 많이 찾아주고 계시는데 뭔가 요거는 아빠차 같은 느낌이 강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 반면에 저희 브롱코 정말 예쁘고 나만의 멋, 멋을 그리고 개성을 강조하면서 탈 수 있는 차량이 저 브롱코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좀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한 이십오 년식 개선되면서, 예, 상품성이 개선되면서, 어, 좀 더 이제 S, 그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도 충분히 상품성이 올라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영상을 올려서 뭘 홍보할 건데? 라고 말씀하시는데, 일단 재고가 많이 없고 그리고 가격이 오른다는 점과 함께 하지만 그래도 이제 프로모션이 일부 좀 들어간다는 부분 같이 안내 드리고요. 또한 저 전호평 과장 연락 주시면은 넉넉한 서비스와 또한 전국 최고의 혜택으로 이렇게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지금 보시는 블랙 색상 브롱코로 빠르게 출고 약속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재고 정말 극소량만 남았기 때문에 이 재고 빠지면은 더 이상 브롱코는 현재 금액대에서는 구매하실 수가 없고 정말 높은 금액을 더 얹어서 구매하셔야 되기 때문에 물량을 먼저 선점하시는 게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평소 브롱코에 관심 많으셨던 고객님들 계시다면 지금 이십오 년식 남아있는 물량 미리 선점하시길, 어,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상담과 시승까지 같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 이렇게 좀 간략하게 맞춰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자세한 내용과 함께, 어, 좋은 내용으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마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